일단 리저 더 쓸 수 있을 것 같으니까 한번 보죠. 이거, 오, 잡겠다, 잡겠다. 여기 버닝 서버인데 처음으로 잡겠네요. 네, 강제 컷. 누구 마음대로 합니까? 제 마음대로, 제가 하라는 대로 합니다. 와, 도리교 겁나게 세네. 야, 5만, 와, 5만 같다. 원래 대부분 우르스 버닝 서버에는 절대 못 잡거든요, 거의. 저도 오늘 처음 해보네. 버닝 서버라서 사람들이 잘 육성을 잘 안 해요, 장비 이런 거. 그래가지고 누구 맘대로 죽으래. 깨야지 얘들아. 아, 정신을 못 차리네 애들. 누구 맘대로 이 새끼들아. 못 빠져나와 안 잡으면. 일어나세요. 안돼! 안돼! 잡혔다. 근데 어차피 그 초기화 아직 되려면 3초 정도 남아서 일단 이렇게 빨리 영상을 끝내고 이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수고하셨습니다. 우르스로 비숍으로 우르스 트롤하기 끝.